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, 김동률 씨.
축하드립니다.
아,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아, 정말 기분 너무 좋고요. 마치 제가 프로포즈 받은 그런 느낌인데
아,
제가 네 분 중에 한 분을 골라야 되는 건가요? <laughs>
고르실 수 있겠어요? <laughs>
아, 근데 정말 빅마마 네 분 저희 방송에 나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. 사실 모시기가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거든요.
아유, 아니에요.
저희가 감사하죠.
저희가 영광이에요.
영광입니다. 첫 회, 첫 게스트로.
음. 이렇게
우리나라에서 빅마마 하면은 모르시는 분들도 없고 음악성으로 승부하는 정말 굴지의 그런 보컬 그룹이 되었는데요. 그 제가 공연 소식도 들었어요. 그래서 예, 보이스투맨과 함께 조인트 공연을 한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잠깐 소개를 해주시죠.
아, 다음 달에 있는 네. 십일월 오일, 육일 날
네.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공연을 하게 됐어요. 많이 오실 거죠? 네. <laughs>
저도 불러주실 거죠?
아, 그럼요.
맨 앞자리로.
근데 빅마마는 공연하면 꼭 이렇게 초대를 안 해요.
아, 그게요?
예?
아니, 좀 아는 사람이 앞에 있으면 부담스럽잖아요.
음.
사실 그래서 저는 물론 음악은 씨디로 많이 들었지만 실제로 공연하시는 모습은 오늘 처음 뵙는데 역시나 방송에서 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훨씬 더 멋진 것 같아요.
그래서 또 네. 아우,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한 곡 더 불러주시고 가셔야죠. 다음 곡은
네, 다음 곡은 좀 잔잔하게 California Dreaming을 들려드릴게요.
박수로 청해드릴게요.